이번 영상에서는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 포스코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는 꼭 집중해서 봐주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께서도 리스크 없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셔서 최대한 도움받아갔으면 합니다. 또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가 빈살만이 전기차 시장에 올인한다고 선포하면서 3000조 규모의 자금을 운용하고 있는 사우디의 왕세자와 협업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관련돼서 어떠한 내용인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서 이 포스코홀딩스의 또 다른 장점이죠. 배당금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배당금 조회하는 법, 그리고 내가 대략 얼마 정도를 받을 수 있을지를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많은 신규 주주님들과 기존 주주님들을 보게 되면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냥 만약 이 포스코홀딩스가 주변에서 연말에 실적이 좋을 거대, 뭐 성장 기대주래, 2차전지 리튬 대장이 될 거래 해서 묻어놓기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꿀팁들을 우리 홀더분들과 주주님들이 다 아셔서 치열하게 다 챙겨가셨으면 하시는 마음으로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해서 배당금 조회와 배당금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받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에 배너 번호로 편안하게 문자로 그냥 배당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려서 배당금 받는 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10월 12일자 기준으로 시가는 51만 1,000원, 고가는 53만 2천원, 저가는 50만 7천원, 종가는 52만 5천원에서 진행 중에 있고요. 전일 대비 등락률 같은 경우는 3.55% 정도 상승을 하고 있고, 거래량은 그냥 무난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급적인 면을 보게 되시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영업일 동안 계속해서 매도를 하다가 다시 한번 순매수세로 돌아섰고, 기관, 외인, 프로그램, 그리고 외국계는 계속해서 단타를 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50만원짜리는 분명히 깨질 거라 말씀드렸습니다. 왜? 왜 why? 50만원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50만원짜리를 분명히 한번 깨고 난 뒤에 아래에서 물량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털리면 끌어올릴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50만원짜리가 이렇게 종가 기준으로 깨지면서부터 반등이 6% 정도, 7%에서 6% 정도 나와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다라고 제가 저번에도 계속 말씀드렸죠. 결국에는 지금 종가 기준으로 계속해서 이 50만원짜리 위에서 마무리가 돼야 된다는 점, 그래야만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가 있는데, 다시 한번 50만원짜리가 뚫리게 된다라면 2차 패닉 셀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50만원짜리를 종가 기준으로 지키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중요한 거는 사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얘네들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투심이 가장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투심이 회복이 계속 돼가지고 하나로 결집이 돼서 이 포스코홀딩스의 50만원짜리만 지지를 해준다라면 10월, 11월 그리고 연말 좋은 호재들이 빵빵 터지게 될 거니까 그때 이 친구들이 수급 들어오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순식간에 들어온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의 수급이 순식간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그토록 돌파하기 원하는 이 60만원짜리는 식은 죽 먹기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점을 참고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결국 이 포스코홀딩스의 기업 가치와 성장성을 믿고 계속해서 저점 매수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는 매일마다 이 공매도 차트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적의 세력들, 즉 공매도가 어떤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활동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우리도 거기에 맞대응할 수가 있는데, 차트를 보게 되시면 9월 21일자 기준으로 10월 11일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공매도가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사우디 빈살만 전기차 올인, 삼성과 루시드 협력 발표한다는 내용이 있는데, 자, 내용 좀 정리해드리자면 재산 3000조라는 막대한 자금으로 네옴시티 사업이라든지 뭐 천문학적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 사우디의 왕세자 빈살만이 삼성전자 그리고 뭐 루시드 등 세계적인 기업들과 협업을 해서 전기차에 올인한다는 정보들이 들리면서 관련된 종목들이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정말 단순하게 생각을 해본다라면 전기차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바로 리튬입니다, 여러분. 리튬. 리튬이 정말 중요한데 이미 많은 초대형 기업들이 전기차 시장에 들어와 있고 그 상황에서 천문학적인 자금을 굴릴 수 있는 빈살만까지 전기차 시장에 올인을 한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전기차 수요가 늘어날 것이고 거기에 필요한 소재들 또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우리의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 어때요? 현재 세계에서 리튬 관련 기술들과 비즈니스 부분에서 인정을 이미 받고 있는 상태이고 많은 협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1200조 원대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관련해서 우크라이나 국회의원들이 먼저 찾아와서 포스코 그룹이 꼭 좀 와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참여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오히려 우크라이나 측에서 역설적으로 간곡하게 부탁을 했으며 만약 포스코가 재건 사업에 참여를 해준다라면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젤렌스키 대통령은 리튬 공동개발 관련해서 먼저 제안을 했는데 우크라이나 리튬 매장량은 250만에서 500만 톤이고요. 전기차 기준으로 5천만에서 1억대의 생산이 가능한 물량이고 현금의 가치로 환산해보자면 약 93조에서 186조의 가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미국에서도 포스코 자금을 지원한 진달래 맥더미 프로젝트가 10월 2단계 시초 진입을 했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얼마짜리 사업이라고요, 여러분들? 거의 2000조짜리 사업이라고 말을 했죠. 이뿐만이 아니에요. 기술적인 면에서도 이미 포스코 수석 연구원이 박재범 연구원은 DLE라는 기술, 즉 리튬만 뽑아내는 기술을 올해 안에 적용을 시킨다고 말을 했고요. 이렇게 된다면 골드만삭스도 DLE라는 기술을 굉장히 높게 평가한다라고 말을 한 상황이기에 올해 또는 내년 초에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 리튬 추출이 가속화가 될 수밖에 없고요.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중 하나인 리튬 사업에도 분명히 좋은 호재거리로 작용이 되고 빈살만과도 충분히 협업이 진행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다 보니까 본업 철강에서도 튼튼한 성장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비철강 부분, 즉 2차전지 리튬에서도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고 있기에 우리는 그저 이 포스코홀딩스의 성장성과 가치만 믿으면서 투자해 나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거시경제적 흐름이나 차트적 관점이나 저희 전 영상들을 보게 되시면 다 정확하게 때려 맞추는 모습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이미 영상들의 증거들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확신에 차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현재는 영상으로 저희 거시경제적 뭐 흐름이나 차트적 관점을 참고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조금은 정보적으로 느리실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저의 정보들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다이렉트로 공유받을 수 있는 곳을 소개해 드릴 건데, 그게 어디냐면 바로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이 방을 왜 들어오셔야 되냐면, 여러분들께서 뭐 직장생활 하시고요, 뭐 개인 업무들도 보고 하시다 보면 거시경제 흐름이나 지표 발표나 공시들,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종목 흐름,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여러분들 다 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그리고 또 우리 정쌤께서 항상 여러분들께 오전 오후 가릴 거 없이 브리핑도 해주고 있고요. 단타 종목들과 top pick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며 하루하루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도 매일 체크해주고 대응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전문가가 알려주신 대로 참고하시고 대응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관련 내용들을 살펴보자면 딱 간단합니다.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수익이잖아요. 수익. 딱 수익 낸 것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이 큐라티스라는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어요. 자, 여기 보게 되시면 10월 12일 날에 큐라티스 관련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사자마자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인증도 많이 해주고 계시죠. 이처럼 저희는 뭐 상승장, 하락장 다 상관없습니다. 왜냐? 저희는 실력으로 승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뭐 상승, 하락장 타지 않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으로 보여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뭐 거시경제 흐름이나 뉴스 등 그리고 브리핑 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게 다 무료예요. 사실 뭐 큐라티스 말고도 모니터랩도 있고요, 여러분들. 이게 다 당일 수익입니다, 여러분들. 당일 수익. 이렇게 당일 수익이 나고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리 방에 들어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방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저와 우리 정쌤께서 매수하세요 하면 매수하면 되고요. 매도하세요 하면 매도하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의 계좌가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여러분들의 투명하게 다 인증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좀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많은 것들을 누리시면서 수익을 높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시기 희망하시는 분들께서 위 상단 배너번호 있죠? 위 상단 배너번호로 010-7480-3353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려서 들어오시는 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게 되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50만원짜리가 깨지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털리게 되면 그때 이 아래에서부터 세력들이 물량을 받아서 N자 반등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죠. 아니나 다를까 지금 반등 나와주고 있고, 자, 근데 지금 중요한 자리는 전 저점 구간 쌍바닥 구간이죠. 요 구간 위에 안착을 해주는 게 좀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다시 한번 이 55만원을 넘어서 60만원짜리까지 여기 상방 retest를 하러 갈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 자리에 또 위에 안착하지 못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하방으로 떨어지면서 50만원짜리 요 자리까지 retest를 하러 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될 포인트는 이 전 저점 구간, 요 구간이죠. 대략적으로 52만 2,940원 구간, 요 구간으로 종가 기준으로 올라가느냐 안착하느냐 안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그래서 종가 기준으로 안착을 못하게 되면 다시 한번 50만원짜리까지 쌍바닥 retest 하러 올 가능성이 크고, 만약 이 위에 안착을 한다라면 55에서 60만원까지도 다시 한번 retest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열릴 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차트적 관점 다 맞췄잖아요. 틀린 거 하나 없었습니다.
영상으로 말을 해주고 있잖아요. 증거들 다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의 생각과 관점들 잘 생각해보시고 고려해보셔서 좋은 매수 매도 타이밍 잘 잡아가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감사의 의미로 2차전지의 신 그리고 배터리 아저씨로 불리고 있는 박순혁 작가님의 책을 무료로 선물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이 책을 보면서 이 2차전지 관련돼서 많은 공부가 되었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책을 통해서 2차전지 관련된 투자가 꼭 성공적으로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책 소진시까지 선물 드릴까 하는데 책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 상담번호로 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